10대, 30대 남성과 대화가 잘 안 된다고 느끼시는 분들 오늘 정말 잘 찾아오셨습니다. 왜 이 세대 남성들이 여성이라는 집단과의 관계를 불편해하게 되었는가? 왜 관계 자체가 부담이 되었는가? 그 구조를 한번 짚어보려고 합니다. 이 세대가 반페미 정서가 정말 큽니다. 근데 재미있는 말이 하나 있어요. 성평등은 좋은데 페미는 싫다. 뭐 뭔 소리야? 이런 생각 드시죠? 근데 이 말이요, 그렇게 모순은 아닙니다. 이건 감정이 아니라 구조에 대한 반응이라고 봐야 돼요. 시선을 바다 건너편으로 돌려보면 서구 유럽에서 반페미 운동을 주도하는 건 백인 우월주의 남성 세력입니다. 이걸 manosphere라고 부르고요. 또 이들을 일컫는 조금 속어가 소위 말하는 인셀이죠. 얘네가 가지고 있는 재미있는 논리 중에 하나가 이겁니다. 유색 인종이 출산율을 무기로 세계를 장악해 나가고 있는데 백인만 출산율이 낮아지고 있고 백인 출산율이 낮아지는 원인은 여성 해방을 외치는 페미니스트 때문이다. 야, 이 완전 정신 나간 소리입니다. 한국 출생률 몇인지 보고 하는 소린가? 근데 이게 말이 안 되는 논리인데 중요한 건 이거예요. 관계를 인간관계로 보지 않고 집단 간 경쟁 구조로 보는 인식을 이들이 가지고 있다 이거예요. 그리고 이게 오늘 이야기하고 있는 우리 세대가 가지고 있는 공통 구조입니다. 이게요, 한국의 청년들과 생각보다 되게 비슷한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여자가 예를 들면 무슨 포켓몬은 아니잖아요. 전기 발사 이러면 막 피카츄 막 이러고 있는 건 아니잖아요, 사실. 그러니까 얘네들이 사람을 사람이 아니라 사람을 대상으로 보는 구조가 잡혀 있어요. 이 구조의 핵심에는 신자유주의의 내면화가 있습니다. 삶에서 중요한 건 원래 관계잖아요. 근데 언제부턴가 관계보다 성취를 먼저 배우는 사회가 됐습니다. 남성성을 증명하는 방식도 관계가 아니라 소비가 됐어요. 더 좋은 차, 더 좋은 집, 그리고 더 좋은 옷, 더 좋은 학벌, 이런 게 됐다 이거죠. 이런 것으로만 자신의 존재를 증명하는 구조, 여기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더 큰 문제는 이게 개인의 선택이 아니라 사회가 학습시킨 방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분노가 생깁니다. 근데 이 분노는요, 구조로까지는 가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구조는 일단 너무 크고 너무 추상적이거든요. 그래서 분노가 이동합니다. 가장 가까운 집단으로 갑니다. 여성, 노인, 소수자, 세대 집단, 정체성으로 흩어진다 이거예요. 이거는 누군가의 개인적인 악의라기보다는 분노가 흘러갈 통로가 없는 사회 구조에 되게 가깝다고 전 생각해요. 이 세계관을 보면 그래서 이런 말들이 나오거든요. 노조 때려 부셔야 돼. 소수자 배려? 그거 왜 해줘야 되는데? 내가 더 벌면 더 벌수록 세금을 더 떼간다고? 누진세 꺼져. 복지? 노력을 하지 않은 놈들이 복지를 왜 받아? 어?
정부 개입? 아유, 똥이나 먹어라. 이게요, 단순한 극단 발언이 아니라 경쟁사회에서 학습해온 생존 논리입니다. 살려고 하는 짓을 손가락질하는 순간요, 통제를 할 수가 없어요. 여기에 더 하나 구조가 겹치는데 바로 기록사회입니다. 박제하고 나락. 뭐 하나 잘못 말하면 기록으로 남고 평생 꼬리표가 됩니다. 그래서 논쟁적인 주제는 우리 또래, 저희 또래에서는 말하지 않습니다. 관계도 마찬가지인데요. 고백도 리스크고요. 그리고 연애도 리스크고요. 감정 표현도 리스크입니다. 누군가 좋아한다고 하는 게 나한테 리스크로 돌아온다 이거예요. 그래서 관계에 대한 경험을 축적할 수 있는 수단이 없어요. 방법도 없고. 그래서 이 관계라고 하는 건 처음 시작부터가 리스크 관리만 됩니다. 근데 리스크 관리를 굳이 왜 도전합니까? 실패를 감내하면서 뭔가 굳이 할 필요 없거든요. 그러면서 이 또래 남성 청년들한테 지금 내면화되는 게 뭐냐면은 나중에 내가 능력이 되면 여자들이 만나 줄 거야, 나를. 그리고 내가 이성을 못 만나는 것은 나의 능력 부족, 자질 부족 때문이야. 인간과 인간이 만난다는 관계 중심으로 머릿속에 의식이 성립되는 게 아니라 이성을 만난다는 것부터가 일단 보상 구조가 된다 이거예요. 근데 문제가 미디어는 또 이 구조를 더 강화합니다. 20대 풋풋한 연애 혹시 TV에서 본 지 되게 오래됐다는 생각 안 드세요? 그리고 SNS에서 보는 오마카세도 그렇고 뭐 인스타그램에 올라오는 데이트 게시물도 그렇고 과시형 연애 컨텐츠가 넘쳐납니다. 20대가 감당할 수 없는 연애 모델을 계속 들이대요. 그런 다음에 묻습니다. 야, 너네 왜 연애 안 하니? 왜 연애 안 해? 하는데 답이 되게 단순해요. 돈이 없어요. 그리고 남들이 저한테 연애할 시기가 아니라 그래요. 돈 모으라고 해요. 근데 이거는 들여다보면 들여다볼수록 감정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구조에 대한 문제예요. 제가 볼 때 이 세대는 그래서 특별히 그렇게 윗세대에 비해서 악랄한가, 못된가, 문제가 있는 세대인가, 이게 아니라 구조적으로 박탈된 세대예요. 관계를 배울 기회도 없고 실패했을 때 안전망도 없고 경쟁에서 미끄러지면 회복할 수 있는 경로도 없어요. 그래서 스스로를, 참 슬픈 이야기인데요, 낙오자로 규정하는 친구들이 진짜 많습니다. 그리고 사회는 이걸 분석하거나 어떤 다정한 시선을 보내는 대신에 극우화됐다, 모자라다, 문제 세대다, 이런 분석이 아니라 낙인을 그냥 갖다 찍어버립니다. 제가 오늘 이 방송을 하는 이유도 사실 이것 때문인데요. 대한민국에서 그래도 저랑 되게 비슷한 진영에 속해 있는, 사고관이 비슷한 분들이 많이 청취하는 유튜브 채널들에서 이 부분에 대한 문제를 좀 너무 잔인하게 이야기하더라고요.
모두가 서부지법 폭동을 일으킨 막 무슨 극단주의 세력은 아니거든요. 그런데도 왜 민주당 이재명 정부를 지지하는 남성의 수가 많이 이탈했을까? 이거를 고민해야 되는데 이거 고민 안 하고 조금 매도해서 이야기하는 부분들이 아, 저거는 해법을 찾는 방법이 아닌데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 오늘 이야기를 하는 거긴 합니다. 여하튼 지금 이 사회 내에서 일어나고 있는 전반적인 문제는요, 여성의 문제 당연히 아니고요, 남성의 문제도 아닙니다. 개인의 문제 자체가 아니에요. 관계를 불가능하게 만든 지금 이 사회 구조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해법을 자꾸 2030 뭐 10대 어떻게 뭐 개인을 교정하느냐 이거를 자꾸 이야기하는데요. 구조 전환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제로섬 구조를 논 제로섬 구조로 바꾸는 것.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경쟁, 어떻게 경쟁하라고 가르치지 말고 너는 어떤 역할을 할 거냐라고 가르치고, 비교하지 말고 경험해보라고 하고, 성취 중심으로 말하지 말고 관계 중심으로 말하고, 낙인 찍지 말고 어떻게 회복시킬 것인가 이야기하고, 그리고 대립하지 말고 대화를 할 수 있는 좀 경로를 좀 찾아보고, 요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이게 바뀌지 않으면요, 분노는 계속해서 다른 집단으로 이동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지금은 청년 남성이라고 이렇게 딱 타깃팅이 됐는데 이게요, 시간 흘러가지고 만약에 청년 여성도 여기에 함께 들어오고 혹은 이 집단이 점점 넓혀서 윗세대로 더 아랫세대로 퍼져나가면은 그때는 어떡하죠? 사회 구조를 안 바꿔서 더 심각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다음 편에서는요, 왜 이 분노가 처음부터 여성에서 멈추지 않고 정치로, 국가로, 그리고 민주당으로 향했는지 요거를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전 다음에 또 뭔가 아는 척하러 나타나겠습니다.